더욱 촘촘하고 두텁게 약자복지 이 점 영. 사회복지협의회는 정부의 사회복지 정책을 뒷받침하며 촘촘하고 두터운 복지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회복지협의회 설립 의무화에 따라 전국 이백이십팔 개 시군구 모든 곳에 사회복지협의회를 설립해 주민 참여로 주민이 주인이 되는 지역복지를 만들고 있는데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이웃을 돕는 좋은 이웃들은 올해부터 시군구 백십칠 개에서 백사십 개로 사업을 확대해 더욱 촘촘한 민간 안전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 취약계층의 결식 문제를 해결하는 푸드뱅크와 지역사회 공동체 형성에 앞장서는 케어뱅크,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모범기업을 독려하는 지역사회 공헌인정제 등으로 사회복지협의회는 우리 사회에 꾸준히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복지 서비스의 가치를 높이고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드는 건 약자를 향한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사랑의 손길입니다.
좋은 이웃들 사업을 통해서 의료 서비스 지원을 받게 되는 것을 볼 때에 그 학생의 부모님께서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부분이 제가 보람을 느끼는 순간입니다.
예, 저희가 이번에 그 비가 많이 왔을 때 있잖아요. 비가 많이 왔을 때 저희 베란다에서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좀 이렇게 구멍도 많이 뚫려가지고 좀 비가 정말 콸콸콸 하고 쏟아졌거든요. 근데 이번에 사회복지협의회에서 기능보강 사업을 통해서 이번에 저희 시설 천장을 다 모두 다 보수 처리해 주셨어요. 깔끔하게, 네, 새 걸로 다 교체를 해주셔가지고 비 새는 걸 좀 방지를 했습니다. 네. 특히 저희가 전기 배선도 있어가지고 상당히 위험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수리를 다 해주셔가지고 안전하고 청결하게 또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게끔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저희 모두 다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싱크대가 너무 오래돼서 한 십팔 년 정도 됐어요. 싱크대가 이게 문짝 없는 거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쥐 막 돌아다녀요. 그러면은 저녁에 잠을 못 자요. 어떻게 할까 그렇게 고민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선생님 통해서 교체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장성군 협의회에서 협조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이웃들에서 발굴하고 장성군 희망복지팀과 함께한 오래전에 사망신고되어 국가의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한 호적이 없는 팔십 세 어르신을 이름을 찾아주고 보금자리를 마련해준 그분의 표정이 생각납니다.
지역복지와 함께하는 지역복지에 앞장서는.